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야, 너무 많이 온다.
팀.
뭐, 야 근데 파담딸도 안 돼.
십자가 우리가 빠르긴 해.
파담딸도 안 돼 이거.
나 그쪽까지 못 간다 근데.
십자가 십자가. 나 흡연장이 짧아서
나 홀, 나 이거 야, 하나 하나 빠진다.
나 청각종감.
한 대 빠진 것 같은데? 내가 돈 먹고 튀어버리기.
홀리 쉣, 살려주세요.
코끼리 동상 하나.
야 빠진 게 아니고 이거,
서공이 개 많이 내렸어.
야, 이거 빠진 거 거기 간 거 같은데? 창고?
어디?
이번 창고? 하나 오던가 날아간 거 이번 창고 간다.
서쪽에 한 팀 내렸다.
여기 나 뚝배기가 없어서 좀 뚝배기 찾아야 돼.
에이알 없나?
그거 북공에 내렸다. 북공 집에 내렸다.
야야야 이번에 코끼리 코끼리 편하게 자.
이게 있다고?
토끼 기절 토끼 기절. 서집
코끼리에서 뭐해?
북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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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어디 어디 몇 층?
삼 번 북쪽 그, 그, 집 이 층인 것 같은데?
도망가 씨.
파삼살 내렸어?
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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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필? 필 뭐야 나이스 기절. 이 새끼 뭐 네 대 맞았나 안 죽네?
저기 저
파삼 내렸어?
내가 본 게 얘인가?
아니야 그 빨간 옷 아니야? 삼중자? 그게 아닐 건데?
내가 들은 사운드가 얘인.
혹시 파삼 내림?
하나 내렸어. 하나 내렸어.
하나 모르겠어.
하나 내렸어.
내렸어?
음.
아, 오케이. 그럼 북쪽.
지붕 타볼게.
나, 아, 오케이. 조심해, 파삼. 나 그것 때문에 안 타긴 했는데.
쉿, 쉿. 십일자 내린 거 맞아? 조용하다.
내렸어.
아, 십일자는 안 내렸어.
십일자 안 내렸지? 오케이, 오케이. 그럼 됐어.
어, 근데 애들 갔을 수도 있어.
십일자 안 내렸다고?
야, 이거
나 내리는 거 봤는데?
걔가, 걔가 창고로 튀었어.
일단 우리 둘 자른 거지?
아, 그래?
내가 하나 잡았고, 아, 셋 잘라, 셋 잘라, 셋, 셋, 셋.
나도 하나 잘랐어.
하나. 이거 발소리 요거 난 거 같거든. 삼 번? 정해 와볼래?
안 갈래. <laughs>
근데 이거 서궁 누가 털었어?
눈으로
서, 야, 서, 서집 누가 털었어? 서집?
서집 내가 죽이네.
서집
이자, 걔, 걔가 죽었어. 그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이거 북공일 텐데?
유정 이거 눈, 눈으로 보, 보고 가야 돼.
이거 무슨 북집인데 그러면은?
무서워서 못해. 북집에 하나 들어갔어.
나 간다 그냥? 몰라. 난 왜, 왜 이렇게 쫄아 있는 거야?
같이 가자.
뒤지면 뒤지는 거지. 어쩔 수 없어.
어, 오케이.
아니요? 뒤지면
일제부터 그래 한다.
뒤지면 뒤지는
뒤지는 건데.
간다.
거죠.
여기 하나씩.
올라간다 위에. 위에 올라간다.
하나씩 먹고 가.
간다 간다. 나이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나 나중에 먹을게. 간다.
빵개라며. <laughs> 교환 씨 가는.
여기 없다. 여기 없어 없어.
환벽 가는 거 아닌 이상 쭉 간다 나. 차 꺼줘.
쭉 가라. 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가, 가.
간다.
고고고. 안 보인다.
아니 존나 꼬름해. 존나 꼬름해.
없어 없어 없어.
아!
뭐.
아, 미안.
참. 참. 이게 맞아?
야, 나한테 복수를.
진짜.
십자 들어온 거 조심.
희주가 그렇게 싫었어 정령아?
문을 때렸는데.
아 그렇다. 어 싫었어 그래야지. 느낌 너무 없네.
어, 어, 싫었어.
<laughs>
어, 존나 꼬름한데 이거?
쉿! 나 무서워 지금. 조용히 해봐. Be quiet.
아, 씨, 깜짝아, 씨. 누구야? 아, 씨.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왜 나일 것 같냐?
<laughs>
아, 존나. 상황 플리그 오지게 떴어. 깍꿍 나갈 것 같아, 나.
그렇, 그렇, 그렇게 다니면 깍꿍 당해야지 뭐.
지지호 같이 다닐래?
시끄러, 넌. 왜, 야, 나가자, 이거. 왜 여기 있어야 돼, 우리 근데? 나가면 안 돼?
그럼 내 쪽으로 와, 다. 여기서 서쪽으로 가자.
아, 발소리! 발소리! 내 밑에, 내 밑에, 내 밑에, 내 밑에, 내 밑에, 빨리, 빨리, 빨리!
몇 명?
한 명, 한 명, 라스트 하나잖아, 이거.
가다 뒤.
와, 씨. 야, 존나 놀란 거 알아? 치즈야. 나 이거 구상했길래.
야,
나 구상 먹으러 내려가려다가, 씨, 벌써 들었어. 아, 존나 무서워, 씨.
정용인가?
휴.
세상 다 가진 듯 제일 말해 내 지친 삶에.
임팔라
<laughs> 맞아, 임팔라?
지워링.
내 머리.
응, 안 쫄아. 치크패드 있어요.
칠탄 가져와.
야, 이거 후라이팬에 후라이팬 맞춰보자. 정령아, 뒤로 돌아봐. 뒤로 돌아보라고.
칠탄 가져와.
아, 내가 해볼게.
아니, 뒤로 돌아봐. 궁둥이 후라이팬 맞춰보게.
아, 내가 해본다니까?
응? 아, 해보게.
아, 내가 해볼게. <laughs> 또 그건 싫다.
다섯 명밖에 안 죽었냐?
이건 너무 이기적이구만.
<laughs>
<laughs> 상호 형, 잠깐만 일로 와봐. <laughs>
안 나가는데 우리? 언제까지 여기 있냐?
게임 끝날 때까지.
아, 진짜 존나 재미없게 한다, 산호. 노래 게임 원래 이렇게 해, 게임에?
어, 그럼 나가, 나, 나가 그러면.
아니, 내가 계속 오늘 같이 안 가고 맨날 나 몸빵 세우니까 안 나가지, 미친 새끼들아.
빨리 푸시가. 그래, 같이 하자고.
뭘 몸빵을 세워.
뭘 몸빵을 세워?
같이 하자. 와, 이건 솔직히 동쪽 다 막아야 돼.
역시 서클 올 줄 알았다.
이건 싸움이다.
<laughs> 뭘 올 줄 알았다, 야, 씨발.
역시 서클 올 줄 알았어. 난 믿고 있었다고.
야, 얼탱이가 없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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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있었다고. 서클.
오, 이십.
오이지.
야, 이거 봐. 애들도 사녹의 진리를 깨우친 거야.
오이 무침.
사람 왜 이렇게 많냐, 근데?
안 움직이겠어.
오이 소박이.
야,
발소리. 희주네.
왜 발소리가 겹치는 거 같지?
온 세상.
그럼 뒤지시면 돼요.
어, 엠케이?
사기총 쓰네.
아, 아,
답답하지, 답답하지.
아, 나 이거 남쪽 시야 비우면 안 된다. 남쪽 보러 가. 뭘 답답해. 존나 재밌구만.
인정.
유상 호랑나비.
한 마리가
자, 자, 자.
저 티어 다이아 사야 다이아 사. 싸벌레 싸벌레.
저 그, 그 정영아. 정영 아까 쓴 에프케라. 아 옆에 벌레 있어갖고 뿌리. <laughs> 아니 농담.
야, 벌레도 밟으면 꿈틀거리는 거 알고 있어?
아 농담.
꿈틀거리다가
아 지렁이지 그거는.
입에서 피난다 너. 응?
아 예.
우리가 계속 있는 거 맞아 이거? 이거 맞는 거지 이거?
나갔다 돼. 포지션 유지할게.
같이 하자. 같이 해야지 게임.
아, 아니야. 아니야.
야, 가야 되거든? 남쪽 밀자 이거. Waypoint 밀어야 돼.
남쪽으로 가는 게 나아. 남쪽 되게 조용했어 계속.
가자 가자 가자. 다 나와야 돼 이제.
동쪽 마지막 한 번 더 보고 갈게.
이건 나와야 돼.
좀 나와!
아니야. 이건 나와야지! 이지영!
나가긴 할 거야. 아 나가긴 할 거야.
적당히 해야 될 거
나가.
이지영!
아니야.
이지영! 이지영! <laughs>
언제까지 처박혀 있을 거야 언제까지.
이거 서클 다 치면서 싸우니까 저번 너무 힘들더라.
그래 빨리 가서 밀어야 된다니까. 빨리 와. 화면에 빨리 와.
빨리 와. 파밍하지 마.
백업이라는 새끼가 씨발 엉덩이에 딱 붙어 있어야지. 뭐 하는 거야.
파밍하지 마. 파밍하지 마 진짜. 존나 맛있고.
끌라인으로 가자 이거. 싸우고 있었다 이번 쪽에. 사프라면서 간다. 붙어줘 바로.
강 넓게 쓸게 나는.
좀 많이 멀다.
아, 능선에서 능선 하나.
끌라인 쳐줘봐 그러면.
정확히 사 번이 있었다. 사 번에서 아직 그대로 쏴줄게.
그죠? 왼쪽 밑에 하나, 왼쪽 밑에 하나.
좀 이때.
확인. 양각 가능.
바위 거 아니야? 바위?
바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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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디
양각이야 양각이야.
바이디 기절.
오른쪽 위에 조심. 이거 확실히 나잉.
그랬어. 밑에 아니야?
탄 없으니까. 어이씨. 아, 나야.
그랬어.
이거 여기까지만 막아놓고 오른쪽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확인.
얘들 힘 약하면은 아예 점령해도 되고. 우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번 찍어보게 여기.
기다려. 혼자야.
다 조용하거든? 근데 가...
우리 좌측 아래 조심해야 돼. 얘들 다 hiding이었어.
건너편 큐비요? 같은 팀 아니야 이거? 하나만 쏘는데 아까 전부터 계속 하나인데? 쟤? 왜 확킬도 안 찍었어 자기 팀.
맞춰놨다.
킴 나 쏘네. 이거 조심해. 이번 쪽 올라오는 거.
둘이서 쏘는데 이제.
아 이거 오른쪽 가야 돼.
이번 이번 올라 조심해. 이번 올라오는 거. 이번에 있었다.
아야 아야.
나 이번 신경 쓰러 간다 이번 쪽.
나도 걸로 갈 거야. 도핑하고
음, 참교육 쳐다보지 마세요.
오메
이번 집 막아야 돼.
확인.
오메
아 나왔다 나왔다. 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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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이번 나왔다 이거.
오메.
밖에 나와 있었다 이거.
집 하나 쫓겨다.
버림만 쏜다.
이거 혹시 이번 이번 골짜기 없지? 이거 올라간다 나 이거. 남쪽 막아야 돼 우리. 이번부터 남쪽이야.
야, 사 번이 다 시야 안 떼준다.
같이 올라가야지.
사번부터 막아야 돼 우리. 사번부터 막아야 돼 이거.
사 번 계속 날
집 위 능선 있다.
사풀 좀 사풀 좀 사풀 좀.
본다.
응, 정우야, 나 꺼내줄게.
한 번만 봐도 상호요.
알겠다, 좀만 기다려라.
이 집 없다.
아, 계속 내본다. 저기 사 번에 둘 다 와야 된다.
집 싸운다.
거기 상부터 막아야 돼.
다시 돌아간다.
그 하나는
차, 차,
삼 번 저지 시켜놨다.
보인다.
차 타 내려왔는데 집으로?
상호야 계속 싸울 수 있어? 아니면 연막 하나 깔아줄 수 있나?
기다려봐. 연막을 깔아줄게.
이 중간 다리.
기다려봐.
어, 너무 야무지게 까져 있는 것 같은데?
삼 번 해우소 먹어놓으면 괜찮지 않나?
오세요.
삼 번? 봉 하나도 돼.
제가 쏴드릴게. 일 번 바위에서 온다. 하나.
포지션 물렸음. 이거 애들 다 올 거야 무조건.
왼쪽으로 슬금슬금 올라간다 얘네. 야, 세 명, 세 명, 삼 번 세 명! 위에 붙었다, 세 명!
가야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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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이미 세 명 붙었어. 세 명, 세 명.
이번 핑 지금 이번 핑.
확인.
이미 세 명까지.
머리 한대 머리 기절 기절 끝나기 첫, 첫 번째 기절 첫 번째 기절.
너 쏘던 거 기절. 희주 앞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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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둘, 둘, 더 왼쪽, 더 왼쪽에. 더 왼쪽 하나 더 있을 거야.
나 포탑 쏴줄게.
지금 이번 바이 이번 바이 그 하나 기절이야.
저 왼쪽 안 보여.
왼쪽 끝에 기절이야.
확인.
뒤로 빠진다.
대기절.
그 기다려?
그 다음 포탑 하나야?
하나 이번 포탈 라스트 포탈 라스트 이번 이번 바이 이번 바이 한 대 두 대
하나 몰라, 어디 있는지.
포탑 어디까지 갔는지 모르겠다.
끝 끝 끝 끝.
오케이.
와, 얘들 풀 스쿼드네?
이거 또 막아야 돼. 또 남쪽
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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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 우리
야, 그럼
그래도 또 막아야 돼. 삼 번.
쪽 하이드하고 있던 애들.
기절 안 끝났잖아.
안 끝났어.
우리 쪽 하이드 있던 애들.
하이드 하던 애들.
그 북쪽 두 팀에 싸우고 있었거든? 이거 삼 번부터 막아야 돼, 그러면. 한명 붙여줄 사람.
다 같이 하자 이거.
붙어드림. 어차피 제 꼭대기 있잖아. 냅둬.
그리고 지금 삼 번에 있다.
하나, 사 번에도 하나.
아니, 북쪽 집 싸울 때 이거 이렇게 먼저 타든가. 이거 바위 좋거든?
그래도 되고.
삼 번 라인?
북교지 끝났다. 북교지 끝났다.
삼 번 라인 바위 좋아. 집 맞게 좋아, 이거.
건너편
지금 삼 번에서 안 열려. 건너편에서 안 열려, 여기 라인. 삼 번 라인.
다 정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건너편을 볼 수 있어. 근데 남쪽 집 밀기 힘들잖아. 북쪽 집 미는 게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
다 밀어 그럼.
나 잠깐 남쪽
솔직히 뭐
남쪽 집 다 나와야 돼.
브레이크 좀.
야야야 남쪽 집 막아놓고 북쪽 가자.
남쪽 집 막아놓고 삼 번 싸면 될 것 같은데?
삼 번부터 미리 붙어놔봐 하면 그러면 이거 한번 붙어놔야 돼 이거. 남쪽 세 명이서 막자.
내가 남쪽 집 막아놓을게 일단.
나도 나 남쪽 볼게.
일 번 집에도 하나 있었거든?
음, 가까워 내가 남쪽 볼게. 북집에 한 대 끝났다.
내가 붙여놓고.
근데 이거 잘 들어봐.
중간 다리 차 타고 애들 왔다.
waypoint로는 못 봐줘.
여기. 나 잠깐 도핑 중.
차 탔다 차
차
얘네
탔다 차 탔다 차 탔다.
탔다. 얘, 얘 나간다.
차 탄다.
야 뚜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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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point 나가고 있다. waypoint로. 뚜벅이 하나.
아, 확인. 그거 하나 기절.
나이스 기절. 뚜벅이 뚜벅이 기절.
똑같은 자리 하나 더 있어.
아, 샤, 이주야 이거 왼쪽 위로 될 것 같긴 한데
집 막았다.
차 어디에 세웠어 이거?
차 대충
집에 세웠어.
쭉 올라갔어.
삼 번, 삼 번에 세웠어.
한 번? 오케이. 나 이거 왼쪽 각 벌린다.
나도 왼쪽으로 갈게. 희준 너 남아있으라고 그냥.
아.
근데 하나 더 있냐 그 자리에? 없지 않아?
아, 그 자리에 똑같은 자리 하나 더 있어. 야, 한 칸 밑에 내려왔다.
왼쪽 끝인데? 왼쪽 끝인데? 이번인데?
똑같은 애 때려놨어. 일 번.
푸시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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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 다음 위에.
봐준다.
야, 세 명이야, 세 명. 맨 밑에 돌에 하나, 위에 바위에 둘.
야야야 야 집 집 집 집 집 집 야 집 집 집 집 집 집 집.
기다려.
야, 이거 백업샷이 안 돼, 안 보여. 내 연기 때문에.
가기 아예 안 열려.
어! 야 살았다. 야 가지마. 못 가 못 가 못 가. 야 못 가 못 가. 희주야 쓸어야 돼 이거.
삼 번 둘.
하나 기절이야. 윗바위, 윗바위 기절. 아랫바위 카고 남아있어, 아직.
근데 못 가, 못 밀어 못 밀어 못 밀어 못 밀어. 건너갈 때 생각 다 나와.
야, 이거 북쪽 가자, 북쪽 가자, 이거. 못 밀어, 못 밀어. 절대 못 밀어. 같은 팀이야, 이거 웨이포인트로.
나 한 번만 째줘.
담벼락 하나.
빠지게.
못 찍 기다려봐. 이거 사사삼에서 사사삼, 사사삼, 오케이? 못 봐준다, 이거. 나 색깔 안 나와.
오케이, 오케이.
색깔 하나도 안 나와.
됐어, 됐어. 빠지자, 이제. 같이 빠져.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번, 이번, 이번 올라간다. 두 대. 아니야, 못 빠진 거 하나 있을 건데, 이번에. 지금, 지금 뛴다.
확인. 빠진다.
까비. 둘 뛰었다, 둘 뛰었다, 둘 뛰었다.
하나 더 빠진다. 두 대.
야 이거 삼 번지 하나 갖고는 그냥 밀자.
나머지 둘이 셋, 셋이야, 셋, 셋, 셋. 왜냐면 인원수가 안 맞아.
하나밖에 안 보여.
아니
우리 총소리 나.
아, 그래, 하나일 수 있겠다, 하나일
사 번 쪽에
사 번에서 총소리 나.
수 있겠다.
어, 사 번에서 총소리 나.
맞아, 맞아. 사 번 쪽에 있겠다. 그 삼 번 밀어와봐.
잠깐만 붙어줄게, 그러면.
와봐 이거.
나 디노 잡을게, 이거 이 번.
자리 바꿔볼게. 아, 여기 여기. 내가 마지막 본 사 번. 나 사 번 줘야 돼.
끝, 끝, 끝. 삼 번
이거 바사다, 이거.
야, 집 싸우는데? 집 싸우는데?
잡았어 이거.
왼쪽 붙을게. 나 집 싸운다, 이거. 다 뛰었다, 영명 피고, 집으로.
야, 이거 집 쓰는 각 써서 우측 끝각 가줄게.
나 진짜 깍깍 조심.
왼쪽 끝까지 있을 거야, 이거. 뒤로 올라간다, 이거 끝, 끝으로.
음.
앞에 하나 있을 건데, 세 명 다 뛰었거든, 이거 일단 이 서클 쪽으로.
좀 땡겨보는 중. 식생 때문에 잘 안 보여.
잠깐만, 총 좀 바꿀게.
대리 별로 안 좋아. 야, 이번 뛴다, 이번 뛴다, 이번. 집 들어와, 집 들어왔다, 이거. 야, 집, 집, 집에서 본다, 집에서 본다, 이거.
다 들어갔어.
이번 집.
다 기절.
하나 계절.
집 집안 기절이야?
아, 집 한 개, 집 한 둘, 집 한 둘 있다. 오른쪽 끝에 하나, 왼쪽 끝에 둘. 야, full squad, full squad, full squad. Waypoint로 하나씩 둘, 둘.
확인.
걸어갈게.
야, 이거 우측 끝까지 있었지, 일 번 쪽에도.
어디 있었어? 야, 사 대 사 대 이, 사 대 사 대 이 이거 그러면은. 집, 집 풀 스쿼드거든? 바로 앞집, 내 앞집. 나이스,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깔게.
셋 대, 셋 대, 셋 대 있다. 끝, 끝, 끝.
끝.
라스트 둘, 라스트 둘. 일 번 쪽에.
북쪽 찍었을 것 같거든? 꼭대기 여기 삼 번 쪽.
꼭대기 봐줄게, 내가. 내가 꼭대기 볼게.
당장 보이는 건 없고.
오른쪽으로 가볼게. 상호 쪽에서. 정유이도 와볼래?
나도 그쪽 갈게.
상호 혼자 나.
꼭대기다, 꼭대기다. 이번에, 이번에.
야,
이번 바위 사이. 바위 세 개 있는 곳 사이에 있어, 하나.
하나,
확인했어.
이끼, 이끼 바위 쪽에. 꼭대기 이끼 바위. 폭 하나 깎게, 이거. 바위 사이에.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모션이었다.
하나 확인 안 됐어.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모션.
하나 바사.
이번 라스트, 이번 라스트.
이거 일 번 바위 잡은 거야, 일 번 바위.
바이, 바이, 노란 바이.
끝, 나이스.
아, 아예 구간을 벗어났어.
아, 나쁘게 하게 치킨 먹었죠?
이게 다 파라다이스에서 하루 종일 있어서 먹은 거죠? 응, 인정.
그래, 맞아. 인정.